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처음 올려보는 사연이라 그리 당황스럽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바로 본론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인천에 살고 있고 나이는 35이에요. 허니문 베이비로 아이를 가져서 지금 제 첫째 아이가 4살이고 둘째가 5달 전에 태어났습니다. 둘 다 아들인데 남편 어릴 적을 빼다 닮아서는 큰아이나 작은 아이나 떼쓰고 우는 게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출산하고서 두 아이 양육을 하며 한 달에 살이 10kg가 빠졌고요. 첫 아이만 키울 때보다도 살이 2kg가 더 빠져버렸어요. 그마저도 육아가 현재 진행형이라 고생을 계속 하고 있어서 살이 쭉쭉 빠지려고 하는 중이고, 이런 저를 너무 안쓰러워하던 남편이 육아휴직을 먼저 권해줘서 지금은 휴직 중입니다. 임신하고 출산할 당시만 하더라도 휴직 얘기를 하도 안 하길래 돈 벌어오는 것에 부담스러워할까봐 휴직을 하지 않고 꾸준히 출근을 했습니다. 이제서라도 쉬어보는 게 어떻겠냐면서 상황 파악을 하고 저를 배려해주는 남편 덕분에 휴직을 할 용기가 생긴 것이었죠. 그래서 지금은 육아휴직계를 내고서 집에서 아이들만 케어하고 있는지라 3달이 좀 넘었고요. 남편이 그리 돈을 많이 벌어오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혹여나 혼자 외벌이를 하는 것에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저희 친정에서 남편한테 고기라도 자주 사 먹이라면서 육아휴직을 한 후 돈 3천만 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당장 금전적으로 쪼달리는 것은 없는 상태입니다. 남편도 친정에선 돈 3천만 원을 줬다고 하니 내심 마음의 짐이라도 덜어진 건지 무척 반가워했고 친정 부모님께 전화하고 저희 언니한테까지 전화를 해서는 감사하다고 마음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휴직을 내고 육아만 하고 있지만 1년치 월급을 미리 꽁으로 받은 것 마냥 통장이 조금 더 두둑해졌고, 그래서 남편을 향한 미안함이나 안쓰러운 마음을 딱히 가지지 않은 채 더 마음 편안히 아이들을 키웠어요. 어차피 제가 육아휴직을 냈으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내 아이들을 곁에서 좀 더 열심히 보고 살 부대끼며 살자는 결심도 했고요. 그래서 첫 아이는 그 흔한 어린이집도 보내지를 않은 채 지금까지도 제가 옆에서 끼고 사는 중이에요. 아이도 더 이상 회사를 간다고 자신을 어린이집에 두고서 가버리지 않는 저를 무척이나 좋아라 하는 중이고요. 그렇게 딱 가족들끼리 각자 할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사랑으로 보듬고 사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를 육아휴직을 쓰던 그 순간부터 쭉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치 쌍쌍바 한 세트를 보는 듯한 인상을 풍기는 저희 시어머니와 형님이 그 사람들이었죠. 제가 살이 주룩주룩 빠지다 못해 사람이 해골이 되어가는 듯이 보여지는 그 와중에 육아휴직을 내었던 것인데도 시어머니나 형님 눈에는 당신 아들 자식밖에 보이질 않았던 것 같아요.
아들 혼자 돈을 벌어오게 하는 무책임한 며느리라면서 둘이 밖에서 함께 만나서는 저희 집으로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남편이 없는 사이에 저를 설득시키겠다면서 일부러 남편이 출근하고 없는 평일 오전에 집을 무턱대고 찾아왔죠. 그러고는 육아휴직을 당장 취소하라는 말부터 꺼내며 내 남편 월급에 제 지난 월급까지 캐물어보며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있는지, 그 돈이 육아휴직으로 인해서 얼마나 손해를 보게 되는 건지를 막 지들끼리 말나누며 주고받더라고요. 특히 저희 형님은 자기가 더 흥분을 해서는 남의 직장의 월급에 관해서 왈가왈부를 하셨는데요. 당장 너무 황당했던 나머지 남편이랑 상의를 해보겠다는 바보 같은 말을 하면서 겨우 위기의 순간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저희 친정 부모님께 돈 3천만 원을 받게 되면서는 남편이 바로 시댁에 말을 전해서 더 이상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저한테 돈 문제로 육아휴직을 취소하라는 말을 꺼내진 않았습니다. 일단 저는 그 당시 기분이 굉장히 나빴어요. 며느리 건강이 먼저가 아니라 혼자 돈 벌어 고생할 당신 아들부터 챙겼다는 사실이 무척이나 섭섭했던 것이죠. 제가 아들도 둘이나 떡하니 낳았을 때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를 따뜻하게 해주지 못한 분들이셨거든요. 오히려 제 옆에서 아들 낳아 기쁘다며 울고 있는 자기 아들을 감싸면서 우리 애가 이렇게 감수성이 풍부한데 이제 아들까지 생긴 부모가 되었으니 오죽 행복하고 기쁠까 라며 자기 아들을 보고서 장하고 대견하다며 마구 눈물을 쏟으셨어요. 그러니 애 낳고 아파서 드러누워 있던 저도 황당했고, 그런 제 옆에서 저를 간호하고 있던 저희 부모님과 언니도 엄청 황당해했죠. 배째서 출산한 사람한테 수고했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멀쩡히 옆에서 구경만 한 지 아들한테 대견하다 눈물을 쏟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그때 그 일 덕분에 저희 친정 부모님이 시집살이를 하지 않냐며 제 걱정을 엄청 해주기 시작하셨고, 그래서 결국 제가 육아휴직을 냈을 때 돈 3천만 원도 받을 수 있었어요. 겉으로는 남편 부담스러워 하지 말라고 돈을 보내주신 듯 했지만 사실은 시댁에 흠잡히지 말고 육아휴직을 쓰고서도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사 먹으며 푹 쉬라고 친정 부모님이 배려를 해주신 것이었거든요. 딸내미 걱정을 시켜드리게 해서 친정 부모님께 죄송하긴 했으나 그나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딸내미한테 돈 3천만 원 정도는 거뜬히 줄 수 있는 친정 부모님의 마음을 더 확고히 만든 게 우리 시어머니 덕분이라는 생각에 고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평생 며느리를 인색하게 대하다가 나이가 더 드시면 꼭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는 생각으로 버텼어요. 깡으로 버틴 것이었죠. 그러던 한 달 전 남편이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추석날쯤에 자기가 출장을 가게 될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확실한 건 아니지만 만약 출장 가게 되면 저 혼자 시댁에 보내기는 그러니까 그냥 이번 추석은 집에서 쉬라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얼마나 기쁘고 반갑던지요. 가뜩이나 명절에 시댁에 가는 게 죽기보다 싫었는데 가지 말라고 해주니 고마울 수밖에요. 그간 저희 부부는 아이들을 데리고서 시댁을 정말 주구장창 드나들었거든요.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도, 그리고 제가 막달이었을 때도 그렇고 시어머니가 자기 아들 보고 싶어 죽겠다고 자꾸만 불러내시니 제가 남편을 따라서 차를 타고 서울 시댁에 곧잘 찾아갔어요. 꼭 가면 자기 시댁에 제사가 없는 형님께서 자기 엄마 보겠다고 친정으로 먼저 달려온 바람에 시댁 안에서 형님까지 마주봐야 했었고요. 그렇게 저 하나 별로 탐탁치 않아 하면서 남보다 못한 어색한 사이로 지내오던 시어머니와 형님을 저는 명절이 끝날 때까지 옆에서 보다가 와야 했어요. 몸이 불편한 건 둘째치고 마음도 너무 불편해서 늘 시댁에 가는 길이 고역이었지만 남편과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이상 나의 숙명처럼 여겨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가 되었든 남편이랑 싸우기도 싫고 또 시어머니랑 싸움의 판을 벌리기도 싫다면서 주구장창 시댁을 찾았죠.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도 그건 며느리들이 시댁에 가기 싫어서 맘카페 이런 곳에서 분란을 만들려고 일부러 지어낸 소리야 라고 하면서 코로나가 아무렇지 않은 감기에 불과하니 그냥 겁먹지 말고 시댁에 오란 소리도 했습니다. 자기도 한 집안의 며느리인데 우리 형님은 이딴 소리를 제게 잘도 하시더라고요. 꼼수 부리지 말고 시댁에 오라고 하시는데 저 그래서 정말로 둘째 낳기 직전에도 시댁을 찾았어요. 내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들었던 때였고 손에는 우리 첫째 아이가 들려있어서 제 손이 정말 남아돌지를 않았거든요. 엄마만 찾고 엄마랑 떨어져 있으면 울고 보채는 첫째 아이 때문에 아이 하나 케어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들었는데 그 와중에도 시댁을 찾았어요. 자기 아들이 며느리한테서 밥 잘 얻어먹고 사는지만 중요하셨던 시어머니는 당연히 힘든 저를 본체마저 하셨고 아들 하나만 잘 먹이고 돌려보내겠다면서 진수성찬을 차리셔서는 남편 앞에만 한가득 놓아주셨죠. 그걸 보면서도 저는 단 한 번도 저한테도 밥 좀 잘 차려달라는 소리를 안 했습니다. 넌 살 좀 빼라 라면서 임신한 며느리한테 살타령을 해대는 시어머니께 뭘 더 바랄 수가 없었거든요. 바라는 게 사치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냥 아이를 돌보는 척을 하면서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했고 애초에 좋은 밥상을 차려먹겠다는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시댁에 불러내서 내 밥그릇 하나 차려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려 했죠. 그러다가 제가 둘째를 낳고 나서 몸 상태가 급격하게 나빠진 후 남편이 저를 생각해서 육아휴직 제한하고 친정에서는 저 생각해서 돈 3천만 원을 주고 하니까 시댁에서도 제가 은근히 남편과 친정한테서 대접을 받고 잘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 건지 섣불리 함부로 불러내지는 않았어요.
육아휴직 내고 처음에만 다시 복직하라고 눈치 주고 잔소리를 하긴 했는데 저희 친정에서 받은 돈 3천만 원 얘기를 듣고는 그 잔소리나 눈치마저도 쏙 들어갔었죠. 그런 와중에 남편도 추석에 시댁에 안 간다고 하니 저는 완전히 이번 추석을 해방된 채로 보낼 수 있겠다 싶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남편 따라서 지방 출장을 따라갈까 싶은 생각도 했지만 그냥 휴식이 좀 필요했던 저였는지라 집안에서 남편 밥 안 차리고 편히 아이들 따라 낮잠도 자고 진득히 집에서만 보내자는 단순한 계획을 세웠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귀신 같은 이런 제 남편과 저의 계획을 전해들으셨어요. 남편이 혹여나 싶어서 저를 대신해 직접 시댁에 추석날 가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전했나 본데 그걸 시어머니가 노발대발 하신 겁니다. 그러고는 저한테로 전화가 오셨어요. 남편의 말을 듣고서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건 바로 이틀 전이었고요. 전화를 받으니 오랜만이다. 요즘 남편이랑 친정 믿고서 나한테 안부 전화 할 생각조차 한 번 안 하고 있는 것 같다 너. 라면서 대뜸 12조로 말을 걸더라고요. 가만히 집에서 체력 보충하며 애 키우기 바쁜 며느리한테 남편이랑 친정을 믿고서 안부 연락을 한 번 안 하려 한다고 하시다니. 이러고도 이 아줌마가 우리 애들 할머니라고 불릴 자격이 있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어찌되었던 천륜을 저버릴 수 없는 내 아이들의 할머니였기에 최대한 예의는 갖췄습니다. 그런 게 아니었는데 섭섭하게 만들었다면 사과를 하겠다면서 저 자세로 나갔죠. 그런데 이런 저를 향해 시어머니는 함께 목소리를 낮추고 예의 있게 대화를 나누시기는커녕 좀 더 만만하다는 듯이 저를 아주 무시하며 말을 이어갔어요. 이번 추석에 넌 당연히 와야 하는 거 알지? 네 남편이 오지를 않는다면 너라도 와서 며느리 노릇을 할 생각부터 해야 하는 게 정상 아니냐? 어떻게 네 남편이 안 온다고 너까지 따라서 안 올 생각을 해? 너도 출장을 따라가는 거야 뭐야? 네가 거기 가서 남편 회사 일을 거들며 당일 시급이라도 받는 거야 뭐야? 라면서 제가 시댁에 와야만 하는 이유를 언급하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남편이랑 이미 상의를 하고 다 끝낸 일인데 갑자기 혼인한다며 기분이 언짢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제안은 남편이 먼저 했고 남편 집 일이었으니 저는 남편의 말을 들은 것뿐이었는데 저한테 이런 말을 하시니 기분이 나쁜 건 당연했어요. 그러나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면서 더 목소리를 높이려 하시던 도중 시누이가 전화를 바꾸더라고요. 둘이서 같이 집에 모여서는 작당을 하고서 저한테 연락을 했던 겁니다. 잠깐 서울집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못 오면 자기들이 지금 저희 집으로 오겠다고 말입니다.
집에 있는 거 뻔히 아는데 못 간다고 핑계를 댈 것도 없었고 아이들 핑계를 대려고 하니 자기들이 우리 집에 오겠다고 무작정 나오니 제가 차마 거절을 할 수 없었어요. 내 집에 시모랑 시누이를 들여서 언제 갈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붙잡아 두고 있느니 차라리 내가 후다닥 시댁에 다녀오는 게 낫겠다 싶은 것이었죠. 그래서 저 아이들 데리고서 시댁을 찾아갔어요. 당연히 지하철을 타고 갔습니다. 첫째 아이 손을 잡고서 둘째 아이를 유모차에 태우고서는 시댁을 찾았어요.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남편이 자기가 퇴근 후 저를 데리러 시댁으로 오겠다고 말하길래 일부러 남편의 퇴근 시간까지 계산을 해서는 좀 늦지막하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 사이 시누이가 출발을 했냐 어쩌냐 하면서 자꾸 연락이 오는데도 일부러 속마음은 느긋하게 먹고는 천천히 남편을 볼 생각으로 늦지막히 도착을 했죠. 시댁에 가니 시누이는 자기 남편도 없이 자기 혼자 시댁에 와 있더라고요. 옆에서 시어머니 손에 차려진 밥이라도 얻어먹은 건지 입에는 뭘 씹어대고 있는 채로 손에 젓가락을 들고선 현관에 나왔어요. 아주 형식적으로 저희 애들을 반겨주긴 하셨는데 표정에는 썩소가 가득이었습니다. 차마 마지못해 웃는 그 썩소였습니다. 둘 다 무슨 할 말이 있는 건지 눈치를 주고 계시고 그런데 누가 먼저 말을 할까 뜸을 들이시는지 둘이서만 자꾸 저 몰래 눈을 맞추더라고요. 소외당하는 기분이 느껴질 정도로 말입니다. 이럴 거면 나를 굳이 왜 불렀나 싶기도 한데 그런 생각이 들 때쯤 너도 밥 먹어야지 라면서 시어머니가 갑자기 제게 밥을 차려주시대요. 시누이가 먹고 있던 밥상에 그냥 밥그릇 하나 더 올려주신 겁니다. 얼떨결에 제 첫째 아이까지 데리고서는 식탁 앞에 앉았고 수저는 제가 직접 꺼내선 밥을 먹었어요. 그러니 옆에 시누이도 도로 밥을 먹겠다고 따라 앉았고 시어머니도 남는 의자 위에 밥을 먹겠다고 또 따라 앉으셨죠. 그리고는 불과 20분도 지나지 않아 저는 밥을 먹다 그 밥상머리에서 뛰쳐나오고야 말았습니다. 밥을 먹고 있는데 옆에서 뱉어내는 시누이와 시어머니의 대화 때문이었어요. 도저히 옆에서 애가 보채는지라 저 혼자 꾸역꾸역 밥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한 입 먹다가 아이를 돌보고 또 한 입 먹다가 둘째 아이를 돌보느라 혼자 몸이 10개라도 모자라는데 시누이랑 시어머니는 기껏 저를 불러놓고서는 애들을 한번 돌봐주질 않더라고요. 거의 10분 동안 슬슬 짜증이 나려고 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어가면서 저도 슬슬 내가 왜 여기에 와서 이 꼴을 당하고 있나 싶어서 열이 뻗치려고 했는데요. 그 순간 시누이가 먼저 저를 빤히 쳐다보다 말고 기분 거슬리게 말을 걸더라고요.
넌 진짜 이러고 살아도 불행하지 않니? 네 친정이 없었으면 넌 진짜 어쩔 뻔했어? 우리가 너 돈 3천만 원 그거 안 받았으면 무조건 너 회사로 복귀시키려고 했던 거 알지? 라면서 말이죠. 지나간 일들을 다시 끄집어내면서 제 친정에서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았었다면 저를 다시 회사로 나가게 해버리고 말았을 거라면서 시누이는 혼자 신이 나선 그 얘기를 멋스럽게 하더라고요. 마치 연약한 학우 친구 하나를 무시하면 욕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친정에서 도와주지 않았더라도 제 건강이 먼저였어요. 저희 남편이 쉬라고 먼저 말을 꺼내준 것만으로도 저는 무조건 쉬었을 거예요. 그래야 애들도 키우고 건강히 오래 애들 보고 살죠. 라며 말이죠. 그러자 신우가 제 얘기를 빤히 듣다 말고 그럼 이제 다 쉰 거지? 그동안 쉴 만큼 쉰 거 맞지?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동안 애 출산하고 몸조리하면서 겨우 반년조차 지나질 않은 상황이었는데 저보고 쉴 만큼 쉬지 않았냐며 당연스레 물어보곤 대답을 기다리는 시누이의 표정이 정말 얄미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쩜 저렇게 새침하고 재수없게 말을 하나 싶어서 말이죠. 너무 황당한 그 말에 뭐라 대답을 해야 할지 몰라서 시누이를 측은하게 바라보니 옆에서 시어머니가 왜 꿀먹은 벙어리 마냥 말을 못해? 쉴 만큼 쉬어서 말을 못하는 거야? 라면서 크크대며 웃대요. 저는 기분이 나빠 썩어가고 있는데 시어머니를 따라서 시누이까지 그 말이 웃기다면서 저를 보다가 서로를 쳐다보며 엄청 비웃었습니다. 굳이 안 내도 돼 돼지 먹다는 웃음소리까지 내면서 말입니다. 그리고는 글쎄 웃는 자신들을 따라서 막 웃는 제 첫째 아이를 보더니만 야, 너도 웃기지? 너네 엄마가 쉴 만큼 다 쉬어서 할 말이 없나 보다. 근데 저 표정이 왜 저렇게 바보 같니? 머저리도 아니고. 걱정 마. 쉴 만큼 쉬었으니 이번 추석엔 일할 만큼 일하게 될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제 아이를 향해서, 이제 겨우 4살이 된 제 아이를 향해서 시누이가 협박도 아닌 그딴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간 육아휴직으로 집에서 퍼질러 놀았으니 이번 추석에는 반드시 시댁에 와서 일을 해야 할 거라고 말입니다. 일할 만큼 하게 될 거라는 협박 같은 무시무시한 소리를 4살짜리 제 아이의 볼을 만지작거리면서 싸늘하게 말하는데 와, 진짜 그 옆에 있는 제가 무서워 오줌을 지릴 뻔했습니다. 그도 모자라서 이번 추석이 뭐니? 주말까지 다 껴서 그 연휴 5일 동안 내내 일해야 할걸? 설마 주말은 쉬겠다고 또 꼼수 부리거나 네 남편 따라 출장 가겠다고 지방으로라도 도망을 치려고 하는 날엔 내가 싹 털어올 거야. 그 돈 3천만 원.
라고 시어머니가 시누말을 보태며 말하더라고요. 감히 저희 친정에서 저 쓰라고 주신 돈 3천만 원을 언급하더니만 급기야 그 돈을 자기가 싹 털어올 거라는 말까지 하면서 반드시 주말에도 시댁에 오라고 말입니다. 이건 뭐 말 그대로 웃는 얼굴을 한 깡패들 집에 초대를 받아서는 명절에 제사 지내러 오라는 협박을 받은 상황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 사이에 내 아이가 볼모로 잡혀있는 듯이 앉아있던 바람에 저는 화도 못 내고 그렇다고 애 둘 데리고 시누이랑 시모를 물리치면서까지 뛰쳐나갈 용기도 없었어요. 그런데 애들을 두고 나가자니 아무도 내 아이들의 보호자가 아니었는지라 애들 걱정에 섣불리 그러지도 못했고요. 자존심이 뭉개지고 화가 치밀어 오르다 못해 너무 분해 죽겠지만 남편이 퇴근할 때까지 참았어요. 한참 씩씩대며 얼굴이 다 화끈거렸는데도 무조건 그냥 한 귀로 흘러들이면서 시누와 시모의 막말을 감내했습니다. 그리고는 거의 1시간 정도가 지나서 남편이 집에 도착했다는 전화를 걸어왔을 때 당장 시댁으로 들어오란 소리를 남긴 채 전화를 끊자마자 기다리고 있던 복수를 시행했어요. 그 1시간 내내 지들끼리 웃다가 겁박을 하다가 저를 노려봤다가 얘를 보고 웃기를 했다가 하며 사이코패스들 마냥 저와 애들을 가지고 놀던 시댁 것들을 절대로 가만두지 않겠다고 이를 갈다가 결국 터뜨린 것이었죠. 내가 니들 무서워서 지금껏 참고 있었는 줄 알아? 애들 두고 가기가 걱정되어 참고 있었는데 이제 남편이 왔으니까 내가 더 이상 참을 일도 없다. 니들은 진짜 사람이 아닌 것들이니 내가 오늘 짐승 대하듯 한번 굴어줄게. 라는 말을 남긴 채 그때까지 제 옆에 붙어서 막말을 해대고 있던 시누와 시모의 머리채를 동시에 낚아챘습니다. 끼악 하는 돌고래 비명 소리가 하늘 천장을 찌르는 그 순간 옳았구나 하면서 시누와 시모의 머리채를 확 박치기 해버렸어요. 제 양손에 잡힌 두 년의 머리통을 그냥 순간적으로 서로 부딪히게 해버린 겁니다. 제 손에 질질 끌린 채 박치기를 하도록 말이죠. 뜸도 주지 않은 채 바로 머리를 박아버리니 둘 다 서로 나가떨어지면서 아프다고 곡소리를 내고 충격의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시누이는 따낸 지가 젊다면서 먼저 일어나 저한테 빰이라도 한 대 날리겠다고 손을 들었는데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뒤에 있던 작은 방 안까지 시누이를 끌고 들어갔어요. 내 아이가 이 상황을 더 보는 걸 바라지 않았거든요. 안에 들어가 문까지 걸어 잠그고 시누이의 빰을 얼마나 쳐댔는지 몰라요. 그 안에 간이 침대가 놓여져 있었는데 그 옆구석에 밀쳐내고는 방 안에 있던 잡동사니를 쏟아붓듯 시누이한테 던져댔죠. 그러니 시누이도 몇 번 발악을 하며 소리를 치다가 결국 입을 다물고는 자기 방어를 하는 쪽으로 결심을 했고 아무 소리도 없이 머리를 손으로 가린 채 쭈그려서는 움츠리더라고요. 한참 그러고 시누이를 상대하다가 밖을 나갔어요.
나가보니 글쎄 현관 앞에 남편이 애를 안고 서 있더라고요. 옆에서 시어머니는 저를 어떻게 또 고자질한다면서 남편 앞에서 아이고 하는 곡소리를 내며 주저앉아 계시는데 제가 진짜 이런 말을 안 하려고 했지만 시어머니 옆에 가서 두 눈을 보며 말씀드렸어요. 내가 만약 당신 같은 엄마를 뒀었다면 부끄러워서 캑 죽어버렸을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마세요, 어머님. 며느리 괴롭히고 살다가 지옥 가면 제가 어머님 돌아가시고 나서 제사를 지내도 무의미하지 않겠어요? 라고 말이죠. 그러자 순간 어머님 눈동자가 흔들리는데 자기도 퍽 아차 싶었나 보더라고요. 결국 자신이 나이 들어 죽으면 제사를 지낼 사람은 지 딸이 아니라 저인데 이러다가 조상 취급은커녕 지옥불에 떨어진 악귀 취급이라도 당하게 되는 건 아닌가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순간 자기 아들을 불쌍한 척하며 한번 봤다가 저를 슬쩍 쳐다보는데 저는 시어머니께 다시 한번 말씀드렸네요. 추석에 무슨 말씀을 더 하셔도 절대로 안 옵니다. 내 친정에서 받은 돈 3천만 원을 뺏어가겠다는 말씀을 아무리 더 하셔도 절대 안 와요. 라고 하고는 그냥 나와버렸어요. 애들도 그냥 남편한테 알아서 챙기고 나오라는 식으로 손도 대지 않고 나왔어요. 그러니 남편도 제 말을 듣고서는 시어머니께 그런 말을 했어? 미쳤어? 라며 화를 한참 내다가 애들을 챙기고는 저를 따라 나오더라고요. 밖에서 만난 남편 앞에서는 괜히 화가 풀리지 않아 결국 집까지 가는 길에 한마디도 하지를 않았고 집 안 안방에 들어가고 나서야 남편 옆에 누워 꺼이꺼이 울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니들 가족들한테 받고 살아야 하냐면서 말이죠. 내 친정 돈도 우습게 여기고 지들 돈인 마냥 뺏겠다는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게 정상이냐면서 있었던 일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을 하니 남편도 차마 자세한 얘기까진 처음 들은 건지 계속해서 놀라더라고요. 원래 말을 함부로 하는 타입들이긴 했는데 그런 식으로 말을 할 줄은 몰랐다면서 말입니다. 결국 저는 저 따라서 놀라고 충격을 받은 남편의 완벽한 보호를 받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날 저녁 바로 시댁에 전화를 돌려서는 아주 쌍욕을 퍼부으며 가족 간의 예의를 지키라 소리치며 가르쳐든 바람에 시어머니랑 시누이도 꼼짝없이 저한테 전화를 바꿔서는 사과의 뜻을 전했고요. 시모는 결국 추석에 안 와도 된다는 소리를 자기 입으로 먼저 뱉어내더라고요. 속으로는 그 순간 얼마나 열뻗쳐 하셨을지 감히 상상이 되었는데 그래도 뭐 사람이 원래 뿌리는 대로 거두는 거니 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좀 쓴소리를 듣고 감정이 상하긴 했으나 제 손으로 두 년 박치기를 시킨 것도 모자라 시어머니 앞에서 지 딸내미 머리끄댕이를 열어잡아 당겼으니 제 딴의 복수는 충분히 한 것 같아요. 남편의 도움으로 사과도 완전히 받아냈기에 속도 시원하고요.
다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뒤끝이 장렬하다는 걸 보여주며 쉽사리 시어머니나 시누이의 연락을 받지도 않고 보지도 않으려고 해요. 몇 년이고 이 일을 곱씹으면서 시댁에 안 갈 구실을 좀 마련해 보려고요. 제 시댁에 안 가면 더 힘들고 바빠질 건 우리 시어머니랑 시누이일 테니 어디 한번 저의 존재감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진심으로 느껴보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추석도 전 정말 안 갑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